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팔월 말 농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마당 현관 앞에 서 있는데 마당 비추고 있죠. 음, 오른쪽에 로즈마리 많이 컸고요. 그 다음에 왼쪽에 지금 여기가 어, 토종오이 노각이죠. 제주도 말하면 이제 그 물레라 그러는데 거기 이제 어, 수확하고 그 다음 멀칭했습니다. 작물 심기 위해서 보시면 이제 노각도 이제 수확들 했고요. 뭐 수박떨이 좀 저기 보관돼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어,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물레 심었었죠. 노각. 그리고 토종 이제 옥수수 수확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. 씨앗 받을 거, 먹을 거, 그 다음에 이제 뭐 요것들은 뭐 닭들 주고 그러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틀밭도 마찬가지 이제 베어가지고 이제 멀칭했습니다. 작물도 수확 끝났으니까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왼쪽에 어, 여기 보시면 이제 참외 심었었고요. 참외 수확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어, 옆에 심은 이제 야콘 잘 알고 있죠? 띄엄띄엄은 이제 율무하고 이제 수수. 왼쪽도 마찬가지. 어, 그때 유월 달인가요? 풀 마지막 그 예초기로 베고 나서 한번 풀 안, 어, 건들지 않았고요. 이쪽에는요. 이쪽에는 제가 이제, 이제 작물 심을 거니까 이제 팔월 말이니까 작물 심어야 되니까 이제 여기에 잡초 같은 거, 그 다음에 옥수 같은 거 수확해 가지고 여기에 깔아줬습니다. 이제, 이제 농사 준비 다 끝난 거죠. 이제 작물만 심으면 됩니다. 여기도, 어, 여기는 이제 토마토, 여기도 보시면 토마토고 여기도 보시면 토마토입니다. 이제 토종 토마토 옆에, 어, 야콘 옆으로 자라게 해 있고요. 뭐 지금 토마토는 이제 어제, 어저께 따버리니까 한데 거의 옆으로 눅져 가지고 저 뿌리 또 내리게 해가지고 지금 아마 십일월 중순까지 따먹지 않을까 싶어서 매년 정도 돼가면요. 그래서 뭐 지금은 남아줄 정도로 많이 수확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, 여기도 보시면 수박하고 있었는데, 어, 여기 통로는 이렇게 풀 베었습니다. 자, 일로 쭉 가면은 여기는 이제 풀 조금씩 보이죠? 아, 앞서 얘기했습니다. 아까 얘기했습니다만은 유월 달에 예초기로 풀 한번 베고 그 다음은 이제 그냥 냈다는 거. 여기 보시면 이제 풀 싹 베었고요. 저쪽에는 풀이 많이 자랐습니다. 예초기 똑같이 베었는데 저쪽엔 풀이 없고요. 여기는 원래 처음에서 그런가 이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. 보시면 이제, 어, 여기가 원래 처음으로 작물 심지 않습니까? 그전에 이제 뭐 뭐랄까 풀 베어가지고 이제 가축 먹이는 쪽만 이용했었는데 작물은 그렇게 심어보질 않았거든요. 근데 원래 작물 심는데 여기는 어쨌든 잡초가 앞돌 정도로 많이 자랐습니다. 똑같이 저기도 이제 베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저기는 이제 풀이 뭐 그렇게 많지 않고요.
무난하게, 여기는 이제 농사 계속 지었던 데라서 그런가, 아, 그렇습니다. 이런 차이가 있더라는 거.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쭉 가면요, 참외들 수확 끝나고 그 다음에 씨앗들 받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멀칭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 전부 다 요 토종 들깨하고 이제 차조기들은 이제 놔둔 건 이제 씨앗 받으려고 놔뒀습니다. 그리고 멀칭 다 끝났죠. 이렇게 보시면은요. 그러니까 이제 작물만 심으면 됩니다. 이쪽으로 가시면요, 여기 야콘을 심어가지고 여기는 이제 풀 한번 베어가지고 뭐 가축 먹이든지 아니면 멀칭 할 예정입니다. 여기는 뭐 수확할지 안 할지, 어, 뭐 수확량이 충분하면 수확 안 했다가 내년에 수확하는 걸로 겨울을 할 거고요. 그렇지 않으면 이제 뭐 그건 그때 가서 보고요. 여기가 이제 수확 끝나서 수확 거의 다 끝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멀칭 끝냈습니다. 이제 작물만 시-, 이제 심으면 되겠죠. 여기도 마찬가지. 지금 야콘이 있습니다. 옆에는 이제 베어가지고 다 멀칭이 끝냈고요. 뭐 옥수수 같은 거 수확 끝내서 멀칭 했으니까 보시면은요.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작물, 이제 가을 작물 심으면 될 겁니다. 여기 쭉 가시면 여기도 마찬가지, 어, 베는 자, 어, 멀칭하는 작업 끝났고요. 이제 야콘 같은 경우는 십일월, 어, 시월 말부터 아마 시월 중순부터 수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십일월 날씨에 따라서 조금 변동이 있는데요. 서리 바로 내리기 직전부터 수확하기 시작할 겁니다. 그러면 이제 뭐 조금 날씨가 요새는 뭐 이상기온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한데요. 여기는 또 삼백 고지다 보니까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아마 시월 중순 이후부터 아마 수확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 틈새 있는 데는 아까 얘기했습니다만은 이제, 어, 양배추라든가 그 다음에 양파, 그 다음에 브로콜리 같은 거 작물 심겠죠. 어, 보시면은 여기가 도로변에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보시면 의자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풀 베니까 보-, 괜찮죠? 제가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저는 이제, 어, 여기 밭에 내린 빗물 한 방울 안 쓸려 보내려고 하는 그런 사고를 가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흙이 노출, 또한 흙, 빗물을 흘려보지 않는다는 건 뭐겠습니까? 흙도 안 쓸려보는 거죠. 뭐 우리가 서 농업에서 제일 큰 심각한 게 뭐냐면 경운농업에서 흙이 노출되면서, 어, 빗물 유실되면서 토양이 유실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이제 빗물은 또다시 뭐냐, 어, 관정이라든가 해서 또 이제 지하수죠. 뽑아가지고 농업용수 쓰는, 아마 이게 우리가 지금 누-, 물 문제 크게 없습니다. 앞으로의 농업에서 큰 문제죠. 우리가 탄소 탄소 합니다만은 지구 환경 기후 변화 얘기합니다만은 여기에 따라가려 그러면 어쨌든 모르겠습니다. 전 따라간다는 뭐 표현이 그렇습니다. 어쨌든 제가 지향하는 농사 방법이니까요. 자, 오늘 팔월 말 농사 어떻게 진행되는지 뭐 보시면 이제 뭐 어, 제가 어떻게 농사 짓는지 아시겠죠? 뭐 앞서 얘기했습니다. 야콘이 굉장히 많은 거는 뭐냐, 원래 수확 안 하면 내년, 이 년 후에, 삼 년 후에도 수확이 되니까요. 그래서 어, 유효지 그냥 놔두긴 귀찮 뭐 하니까요. 또 어, 야콘은 어쨌든 고구마 대체할 수 있는 또 구황작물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또 저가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축을 키우니까 가축 먹이든 아니면 그런 물물교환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또 쓰는 거고 또 선물하기도 좋고요. 자, 어, 야콘 조금 얘기하면 야콘이 바로 이제 칠월 달까지 이제 보관해서 먹을 정도니까 굉장히 보관하기도 쉽고 그래서 이제 또 많이 심었습니다. 자, 오늘 팔월 말 농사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